사람에게는 이 자랑거리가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에, 저의 자랑은 어머님이 우리 양 목사는 세계에서 제일 잘생겼어. 그래서 잘생긴 미모를 저는 항상 자랑합니다. 그래서 거울을 볼 때마다 깜짝깜짝 놀랍니다. 기절도 오늘 아침에 기절했는데 내가 왜 이렇게 잘생겼을까? 이 자랑거리라는 거예요. 자랑. 이 자랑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식 자랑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가족 자랑도 있어야 되고, 내 삶의 자랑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양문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 여러분의 하신 일이 자랑거리가 많이 생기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터 피터슨이라는 바로 하버드 대학 교수가 대한민국의 자랑거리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참 신기해요. 우리나라 분도 아닌데 예, 외국 분들이 대한민국을 그렇게 연구를 많이 하는가 봐요. 그런데 이 피터슨이라는 교수가 대한민국의 자랑거리가 몇 개가 있느냐? 그 첫째가 인쇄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세계 최초로 대한민국이 뭘 만들었다? 인쇄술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야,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과 저는 대한민국의 안에 있으니까 그걸 모르는데, 여러분이 외국에 나가면 대한민국 하면 세계 몇 등? 십 등이라고 아주 멋있다라고 여러분을 칭찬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계 최초로 인쇄술이 바로 대한민국에서 나타났다는 겁니다. 왜 이 인쇄술이 중요했느냐? 우리가 성경에 보면 우리가 모세 시대는 바로 뭘로 했습니까? 파피루스라고 갈대를 엮어서 거기다 글을 썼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뒤로 이어가면 이제 제사 드리고 나면 양가죽이나 소가죽의 그 성경을 썼습니다. 창세기, 모세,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모세오경을 이렇게 하면 우리는 이제 이 성경이 육십육 권이 이렇게 간단하게 한 권으로 돼 있는데 어떻게 되느냐? 양가죽으로 하다 보니까 창세기 한 번만 해도 오십 장이지 않습니까? 일 장에서 오십 장까지 이만큼이 쌓여있는. 그런데 뭐가 나와서? 뭐가 나와서? 인쇄술이 나와서 르네상스 문명을 일으켰고 세계 역사를 바꿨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
대한민국의 자랑거리가 첫 번째로 뭐예요? 인쇄술이 세계 최초다. 자랑스럽습니다. 시작. 자랑스럽습니다. 어디에서 사는 거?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게 여러분 자랑스러워요. 막 힘을 막 임마, 내가 누군지 알아? 대한민국 사람이야 임마 하면서 자랑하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한글이라는 겁니다. 한글. 바로 이천이십일 년 세계 문자대회가 열렸는데 그 세계 문자대회에서 한글이 뭐다? 일 위라는 거예요. 일 위. 한국이 일 위라. 한국. 특별히 한글처럼 이 컴퓨터에 작업 기발한 역사가 없다는 거예요. 앞으로는 전부 다 무슨 시대가 돼요? 무슨 시대? 컴퓨터 시대인데 이 중국어나 그 다음에 일본어나 그 불란서나 영어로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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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타자가 힘든가 봐요. 근데 나도 이제 독수리 타법인데 이, 이 한글이 컴퓨터의 최고라는 거예요. 최고. 컴퓨터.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기독교가, 기독교가 이 대한민국에 영향을 끼친 게 뭐냐? 이 성경을 우리나라 이 해방 이후에 문맹률, 그러니까 글씨를 모르는 분들이 구십 퍼센트였답니다. 구십 퍼센트. 이 십 퍼센트만 글씨를 알았는데, 그런데 교회에서는 뭘 가지고? 뭘 가지고? 성경책을 가지고 온 국민들에게 이걸 읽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 어머니 같은 경우는 그냥 막 다 외워. 그냥 막 통째로 외워. 글은 못 써도 외워. 그러니까 이 통째로 외운다. 그러니까 이 한글이 위대함이 있다. 한글이. 그래서 앞으로는 이 한글의 이 놀라운 역사가 나타난다. 자랑스럽지 않습니까? 뭐 고개를 이렇게 하지 말고 자랑스럽다. 시작. 자랑스럽다. 두 가지의 자랑거리가 생긴 거예요. 두 가지. 그다음 세 번째로는 뭐다? 교육이라는 거예요. 교육. 우리나라처럼 교육에 열정적인 민족이 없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은, 부모님들은 자기는 못 입고 못 먹어도 자식만은 뭐 해야 되겠다? 가르쳐야 되겠다. 교육, 교육. 그래서 우리 교육의 놀라운 역사예요. 어린이집에 우리 김난우 원장님 아이들을 이렇게 사랑하고 가르치는 걸 보면 기가 막혀요.
이 교육이 우리나라의 최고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교육의 최고의 그 모습들이 경제계에서 곳곳에서 나타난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자랑거리가 대한민국의 뭐다? 개신교라는 거예요. 한국교회라는 거예요. 그래, 전 세계적으로 이 한국교회만큼 이렇게 열심히고 그리고 자랑거리가 없다는 거예요. 자랑이 몇 가지? 네 가지라는 거예요. 한 가지만 있어도 고개가 핀데 몇 가지가 있다? 네 가지가 있으니까 싸가지가 있는 게 아니라 이 자랑이 참으로 놀랍다는 거예요. 놀랍다. 자, 자랑스럽습니다. 대한민국에 사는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시작.
대한민국에 사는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폐잔병 소리고, 폐잔병 소리, 진짜 자랑스럽다고 해. 대한민국에 사는 자랑, 이게 무슨 자랑입니까? 시작.
대한민국에 사는 것이
자랑스러워. 자랑스러워요. 그러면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대한민국이 자랑거리가 네 가지가 있다면 나도 내 가정에 내 자녀들에게 자랑거리를 몇 가지는 심어줘야 돼. 네 가지 이상은 반드시 해야 돼. 아니, 대한민국보다 못하면 되겠냐. 국민, 대한민국의 세계인들이 자랑거리가 네 가지가 있다면 우리는 몇 가지? 하나 더 얹어서 몇 가지? 다섯 가지씩은 가지고 있으라 이 말이에요. 다섯 가지. 주먹 자랑거리 다섯 가지를 내게 부어 주옵소서. 주여!
자랑거리 다섯 가지를 내게 부어 주옵소서.
주여!
자랑거리 다섯 가지를 내게 부어 주옵소서.
아멘. 그래서 오늘부터 여러분과 제가 이 자랑거리를 만들어 갑시다.
아멘.
자랑거리를 세웁시다.
아멘.
자랑거리를 이루어냅시다.
아멘.
자랑거리가 있는 양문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